11월 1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수능이 있죠? 하나님 앞에 같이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또 부모님들을 위해서도 한 번씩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9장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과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시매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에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아멘. 부끄러운 자화상, 오늘 말씀 묵상의 제목입니다. 27절을 요절로 삼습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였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죄를 지었다. 주께서 옳으시고 나와 나의 백성이 옳지 못하였다. 자, 이 고백을 하기까지 세 번의 재앙이 더 있었다는 걸 오늘 말씀이 가르쳐 주죠. 우리도 지금 가축과 가금 농가들이 긴장하는 철을 맞게 됐어요. 전염병으로 닭이나 오리, 돼지나 소를 땅에 묻으면서 망연자실하는 농부들의 모습을 올해는 보지 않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전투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테마는 바로 농사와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애굽 사람들의 가축대는 병에 걸려 죽었지만 히브리들의 가축은 아무 해도 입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섯 번째 전투의 테마죠. 6절을 보시면 이튿날 주님께서 이 일을 하시니 이 돌림병을, 전염병을 돌게 하는 일입니다. 이집트 사람의 집짐승은 모두 죽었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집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다 했어요. 일어날 일이 일어났다고 여긴 걸까요? 바로는 협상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하긴 이미 다 죽어버렸으니 협상할 것도 없긴 했어요. 그래도 7절 보니까 바로는 사람을 보내서 이스라엘 사람의 집짐승이 한 마리도 죽지 않은 것을 확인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됐는지 확인하고 싶어서였을까요? 아무튼 바로에게 필요한 것은 협상과 타협이 아니라 굴복이었지만, 그러나 말씀을 계속 보면은요, 바로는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그 백성을 보내지 않았다 했습니다. 진실과 실체를 확인하고도 계속 고집을 부리는 바로의 완강함은 자신뿐 아니라 애굽 사회 전체에 큰 피해를 야기하고 말았습니다. 자, 여섯 번째 재앙은 피부병의 문제였어요. 이 재앙 때처럼 바로에게 이나 목이었죠. 바로에게 미리 경고하지 않고 이 전투는 실행이 됐습니다. 동물과 사람을 구분하지 않고 위협하는 위중한 재앙이고 또 애굽의 마술사들까지 두 손을 들게 했던 재앙이에요. 11절 보실까요? 마술사들도 종기 때문에 모세 앞에 나서지 못하였다. 모든 이집트 사람과 마술사들에게 종기가 생긴 것이다 했습니다. 완전히 무력해져서 바로를 호위할 수도 없었어요. 마술사들이. 그들의 얼씬도 못하는 지경이 돼버렸는데 바로는 홀로 남아서 여전히 고집을 피웁니다. 12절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바로가 여전히 고집을 부리게 하셨으므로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바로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했어요. 이 흥미로운 건 하나님이 바로로 하여금 고집을 부리도록 허락하셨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이중 플레이를 하셨다는 뜻이 아니죠. 억지로 꺾어버리기보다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굴복해서 하나님을 알아본 사람처럼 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원하셨다는 뜻일 겁니다. 하나님은 폭군이 아니시니까요.
자, 일곱 번째는 우박을 테마로 한 전투에 관한 보고입니다. 제법 긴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내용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해방 요구를 거절하고 고집을 부리는 바로는 신적 능력으로 쓸어버리지 않으신 그 바로를 신적 능력으로 쓸어버리지 않으신 이유를 하나님이 명확하게 밝히시는 내용이죠. 15, 16절입니다. 내가 팔을 뻗어서 무서운 질병으로 너와 너의 백성을 쳤다면 너는 이미 세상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여주어서 온 세상에 나의 이름을 널리 알리려고 내가 너를 남겨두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볼 기회를 주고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리고자 하시는 게 이 바로를 질고 속에서 쓸어버리지 않은 이유라고 말씀하시죠. 또 하나 새로운 내용은 우박을 테마로 한 전투에 임하는 바로의 신하들 사이에 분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의 재앙 대비책은 서로 달랐고 피해 여부도 서로 달라졌습니다. 20절 21절입니다. 바로의 신하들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을 두려워한 사람들은 자기의 종들과 집짐승들을 집안으로 피하게 하였다. 이들은 피해가 적었겠죠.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종과 집짐승을 들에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 이들은 종들과 또 가축들이 다 희생이 되고 말았을 겁니다. 이로써 이제 제국 애굽의 기운은 한풀 꺾이고 말았습니다. 결정적인 게 우박으로 인해서 모든 농사가 타격을 입게 된 일일 겁니다. 결국 바로도 오늘 5절 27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여호와는 의롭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다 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됐죠. 그리고 이 말 안에는 히브리들이 자기 백성, 바로의 백성이 아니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더 이상 내 백성, 내 종이니까 내 마음대로 보내고 말고를 하겠다 하고 고집하지 않겠다 하는 의미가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아직 자라지 않은 밀과 쌀보리가 있다고 오늘 32절이 지적을 해주죠. 그것 때문에 몹쓸 아집이 기댈 수 있는 그 둔덕 때문에 그들은 또 한 번 변심하게 될 거라고 모세는 모르지 않았다고 말씀이 전합니다. 관료들 사이에 틈새는 생겼어도 기득권층은 일반 민중들보다 상대적으로 피해가 적었기 때문이겠죠. 결국 권력은 백성을 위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백성이 권력을 위해서 존재했죠. 민주국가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오늘의 권력은 달라졌을까요?
권력의 책임 못지않게 민중의 책임이 큽니다. 깨어있는 민중이 깨어있는 권력을 만듭니다. 깨어있는 민중이 책임과 섬김을 감당할 수 있는 권력을 만들고 지킬 수 있는 것이죠. 여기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애굽과 기득권층 바로의 모습이 우리의 부끄러운 자화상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깨어 있어 이 시대와 이 시대의 권력을 위해서 또 다가오는 대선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서 세상을 살아가는 데 겸손하고 지혜롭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세상의 악한 권력들이라도 항복할 때를 알아차리도록 하나님이 붙잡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